안녕하세요, 보겸입니다. 자, 오늘의 택까남은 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정말 많이 마시거든요. 좀 힘이 좀 필요할 때 그럴 때마다 커피를 마시는데 어떻게 보면 한 달 동안 좀 계산을 해본 결과 커피값이 거의 100만원 가까이 되다 보니까 감당이 안 돼서 짜잔! 드롱기 구입해버렸습니다. 아, 이제 오시는 분들마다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커피 원두까지 준비해가지고 깔끔하게 이제 이게 끓이는 게 낫지 않을까. 아, 이거 제가 보기엔 여태까지 제가 커피값으로 낸 것과 제가 사먹은 것만 계산해도 제가 보기에는 거짓말 안 치고 2,000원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. 정말로 항상 제가 만날 때마다 웬만하면 제가 다 사다 보니까. 가격은 70만원에 구매를 했고요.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해봤습니다. 아, 컴퓨터 본체만한 사이즈고요. 일단 구성품은 일단 뭐가 하나 들어있어요. 뭐 물 액체가 들어있는 걸로 봐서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좀 청소하는 워시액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? 지금 본체를 한번 지금 양 옆에도 지금 궁금해하실 분들도 많은데 앞쪽으로 와보니까 오? 뭐 움직여요. 아, 또 이런 식으로 또 열리네요. 자판기 내부 막 느낌 좀 나요. 이게 딱 보니까 물 조절이고요. 그리고 이쪽은 여러분 원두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만땅, 아니면은 적게 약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뭐 이런 정도로 해가지고. 예, 그리고 요거 뭔가 했더니 이게 스팀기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유를 여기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이게 스팀기로 이렇게 데피는 거더만요. 저는 가스밸브도 안 여는 사람이어가지고 이거 절대 안 쓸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를 봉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부터 한번 가봐야죠. 물 넣고 원두 넣고 한번 커피 한 잔의 여유. 자, 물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네, 됐죠. 자, 이렇게 뽑아졌고요. 원두를 어디다 넣냐 이제 저도 이제 궁금했거든요. 지금 보니까 여기가 원두를 가는데 잉 가는 데예요. 그리고 이쪽이 가루되어 있는 것들이 있죠, 여러분들. 흔히 우리가 타먹는 커피처럼 가루되어 있는 걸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였어요. 자, 그래서 준비한 커피 한 잔을 즐기기 위한 카메론 블루. 오! 지금 보이시나요? 양을 한 이 정도 넣으면은 한 잔 분량은 나오겠지. 저장도 아마 할 겁니다. 안에서. 전환 버튼을 눌러야겠죠. 오! 오오오! 오! 아, 원두 가는 것 같아. 원두 가는 것 같아. 그리고 컵을 이런 식으로 컵 높낮이도 돼 있네. 이런 식으로 컵 높은 거는 좀 올려서 낮은 거는 좀 내려서. 자, 그러면은 저는 여러분 딱 제 스타일 여러분 아시잖아요, 여러분들. 이탈리안 감성. 그냥 물도 좀 넉넉하게 해서 원두 그냥 미디움으로 해서 한 잔만 부탁할게. 오! 오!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니까 바로 발동이 됩니다. 마구마구 갈리는 소리 나오네요. 쪼르르. 아, 처음엔 되게 연한 칼마람의 마키아토 색깔이었는데 약간 좀 더 짙어지면서 색깔 되게 예쁩니다. 소리 좋구요. 다 끝난 거 같죠?
커피가 이렇게 나왔고요. 아, 색깔이 되게 예뻐요. 자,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있어요. 뭔가 있어 보입니다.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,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근데 진짜 괜찮은데요? 오, 커피값 나갈 일은 이제 없을 것 같아요.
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카페.